이제 체크아웃하고 나왔어요. 12시 20분. 플라밍고호텔 뷔페가 2시까지밖에 안 하거든요, 평일에. 그래서 얼른 가서 그거 먹고 두 번째로 다른 <laughs> 호텔 가서 또 먹고, 먹는다기보단 그냥 시간 때워야 되니까 쉬러 가는 거예요. 여기 바베큐 이런 건 없었고 아까 콩 소세지랑 터키 고기랑 밖에 없었어. 괜찮네. 크림치즈. 왜 연어가 짜지? 간을 했나? 근데 회를 누가 간해 먹어?
이렇게 맛있는 데서 1시간밖에 못 먹네. 무슨 빨간 닭날. 할리우드에도 있었는데 그렇게 안 땡겨서 안 먹어봤는데 여기서 먹어봐야지. 이게 생긴 거는 간이 엄청 셀 것 같은데 별 맛이 안 나네. 간 살짝 향만 나고 식감만 있고 하나도 자극적이지가 않네. 맛있다 이거. 할리우드도 비슷하겠지 뭐. 스크램블 진짜 맛있다. 되게 촉촉해. 좀 가짓수나 종류나 하리스랑 비슷한 것 같거든요. 근데 더 맛있어요. 왜냐면 하리스도 맛은 있는데 간이 너무 세서 그게 문제였거든요. 근데 여기는 간이 괜찮아. 대체적으로 다. 지금 갖고 온 것 중에서 연어 말고 간 센 거 없는데? 여기는 마감 시간이어도 음식이 소홀하지 않네. 차려놓은 게. 핫케이크랑 육회도 있어요. 고기랑 허쉬 bread, 크레페 직접 만들어주는 거 바로바로. 팬케이크 미국이 아무래도 주식이니까 어떤 맛인가 궁금해서. 맛있네. 허쉬 초콜릿처럼 까맣게 만든다고 해서 허쉬 브레드, 허쉬 저건가? 다시 생각해보니까 하리스보다 종류가 좀 더 적어요. 근데 여기는 거의 웬만한 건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간이 괜찮아, 간이. 여긴 맛없는 게 뭐야 도대체? 다 맛있어. 육회는 어떤가 볼까? 이거 육회 맞아? 한국의 육회랑은 좀 다른 육회인데?
이건 이상하다. 얼린 고기를 상온에 그냥 녹인 거예요. 근데 너무 푹 녹였어, 푹. 그거 먹는 것 같아. 그러고 보니 여기 피자가 없네? 다른 데는 있었는데. 희한하다. 크레페 먹다가 팬케이크 먹으니까 팬케이크 별로야. 퍽퍽해. 보통 디저트는 제가 한국에 있는 뷔페를 갔어도 대체적으로 맛이 없었거든요. 모양만 예쁘고. 근데 여기는 한번 음식 자체가 너무 맛있으니까 디저트도 먹어봐야겠다. 아무리 뭐 하나라도 좀 먹어보려고 봐도 먹고 싶은 게 없어갖고. 그냥 초코케이크. 맛있다, 초코케이크. 모두가 아는 그 초코케이크 맛. 카페에서 파는 그 초코케이크 있잖아요. 진한 초코케이크. 그 맛. 내가 딱 좋아하는 초코케이크 맛이야. 되게 진한 맛. 그리고 꾸덕한 맛. 51분. 9분 남았어. 근데 왜 이렇게 손님들이 다 여유롭지? 직원들도 여유롭고. 계속 손님 나갈 때마다 확인을 했거든요. 아무도 팁을 안 놓고 가는데. 미국 문화는 테이블에 팁을 놓고 가라는 걸 봤는데 뷔페에서도 놓고 가야 된다고 했는데 아무도 안 놓고 가는데? 포함되어 있는 것 같지도 않은데? 한 군데 더 가야 되니까 그만 먹어야겠다. 지금 2시 넘었거든요? <clears throat> 2시 5분인데 그 2시 close라는 게 입장 마감 시간인가 봐요. 이미 들어온 사람들은 계속 퍼먹을 수 있고 계속 앉아 있어도 돼요. 그게 얼마나까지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쩐지 사람들이 되게 여유롭더라. 일단 페리스도 가갖고 최종 비교를 해봐야겠어. 물론 4군데밖에 안 갔지만 6군데 가는 거는 무리기는 한데 뭐 4개만 가도 뽕을 뽑아요.